유월 십오일 산밑 밭 모습입니다. 오월 십오일 심고 이십육일 오이 모습입니다. 곁가지 몇 개 잘라주었습니다. 한 달 지났는데 숨은 오이가 자랐습니다. 오이가 옆으로 자라서 줄로 묶어주었습니다. 커피 찌꺼기 봉투가 살짝 보였습니다. 고추는 청양고추로 몇 개 심었습니다. 한두 개씩 열리기 시작합니다. 줄도 이쪽에 다시 메워야겠네요. 얘들도 커피 찌꺼기를 수시로 뿌려줍니다. 오월 십오일 심고 유월 육일 이만큼 자랐습니다. 꽃도 피기 시작합니다. 유월 십오일 방울토마토가 달리기 시작합니다. 처음이라 잘 자랄지 걱정이었는데 맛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참깨 씨앗 직파했는데 그럭저럭 자랐습니다. 들깨는 작년에 떨어진 씨앗이 자랐습니다. 다이소에 판매하는 대파 씨앗 직파했습니다. 농막앞 옥수수는 사월 십오일 정식하고 두 달 조금 안 된 유월 구일 이만큼 자랐습니다. 유월 십오일 개꼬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올해는 화학비료는 주지 않고 퇴비를 뿌리 주위에 넣어주기로 합니다. 판매 목적이 아니니까 뭐 작아도 될 듯 합니다. 그래도 맛은 있어주면 좋겠습니다. 전 커피 찌꺼기를 많이 사용합니다. 커피 찌꺼기를 햇빛에 건조해서 뿌려야 한다고 하시는데 전 그냥 뿌렸습니다. 일주일마다 커피 찌꺼기 이십 킬로그램씩 가져오는데 말릴 여건도 되지 않아 바로 뿌려줍니다. 그냥 뿌려도 딱히 이상현상은 없습니다. 식물에 직접 닿아도 괜찮았습니다. 커피 찌꺼기 효과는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커피 찌꺼기 뿌리고 물도 뿌려서 강제로 커피를 마시게 합니다.
다이소 백일홍 씨앗으로 화단을 만드니 이렇게 나비도 보니까 좋습니다. 만수국은 키만 크고 있습니다. 만수국인 줄 알고 길가에 겉을 옮겨 심었더니 키만 크는 만수국아제비였었습니다. 만수국과 만수국아제비 차이가 이제 보이네요. 내년엔 좀 더 다양한 꽃을 심어야겠습니다.